2주 후 그녀를 다시 만났다.
오늘은 피부과 가는 길이에요.
그동안 너무 오래 못 나왔었죠.
<laughs> 네, 남들보다 이렇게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laughs> 얼굴이 살이 많아서 그런가 봐요. <laughs> 오늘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병원에 있는 동안 계절이 다 바뀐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변신, 피부과 시술을 위해 병원을 찾은 그녀. 성형수술이란 어려운 고비를 넘기고 나니 한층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다. 성형수술을 통한 외모 변신에 이어서 가은 씨를 피부 미인으로 거듭나게 해줄 S피부과 전문의 황규광 원장. 먼저 그녀의 피부 트러블을 확인하기 위한 문진이 시작되었다.
내 얼굴이 아니래가지고.
가은 씨 피부의 가장 큰 문제점은 얼굴과 다리를 비롯한 신체 부위 곳곳에 크고 넓은 흉터가 있다는 것. 이를 개선하고 피부 미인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보다 강도 높은 시술이 필요하다.
잘 안 버리도록 절제술을 떼서 노가오님은 볼 옆에 한 2cm 정도 되는 그런 아주 깊은 흉터가 있거든요. 또 Z성형술이라는 어떤 흉터 성형술의 중요한 기법인데, 오늘 그걸로 해서 흉터를 얇은 선만 남기고 없애는 그런 시술을 할 겁니다. 다리에는 흉터가 좀 넓어서 프락셀 레이저로서 지우는 그런 시술을 할 겁니다.
가장 먼저 시행된 시술은 얼굴에 있는 흉터를 제거하기 위한 Z성형술. Z성형술은 뚜렷한 상처 자국을 피부 결과 일치하는 방향으로 새로 봉합해줌으로써 시간이 지나면서 흉터 자국이 점차 사라지는 시술 방법이다.
식사하시고 양치하실 때 물 안 들어가게 조심하시고요. 이틀 후에 오실 때까지 그냥 이 상태 이대로 있다가 오시면 돼요.
다음은 다리의 흉터를 제거하기 위한 프락셀 레이저 시술이 이어졌다. 이 시술은 레이저빔이 진피 깊숙한 곳까지 도달해 콜라겐을 재생시켜 흉터의 새살이 차오르게 하는 효과가 있다.
보여요?
마지막 시술은 엔디야그 색소 레이저. 엔디야그 색소 레이저란 특정한 파장의 빛이 피부 속 깊이 침투하도록 하는 시술법인데, 문신 등 진피에 있는 병변을 치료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을 뿐 아니라 주근깨, 검버섯, 잡티 등을 치료하는 데도 효과 만점인 시술법이다.
한 달 후 최종 점검을 위해 피부과를 다시 찾은 그녀. 과연 그녀의 현재 상태는 어떨까? 모든 시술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것일까?
흉터 성형은 아주 잘 됐어요. 그래서 나중에 선 같은 거, 선 처리만 조금 하면 훨씬 더 좋아지니까.
다행히 모든 시술 결과가 만족스러운 상황. 이제 마지막으로 얼굴의 흉터를 제거하기 위해 시술했던 Z성형술의 실밥만 제거하면 모든 과정이 끝이 난다.
Z성형술 한 흉터 성형 자리에는 아주 깨끗하게 아무런 문제 없이 잘 아물어서 좋은 결과를 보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그 프락셀 레이저 한 곳은 아직까지 조금 딱지가 남아 있습니다. 흉터에는 좀 강하게 프락셀 레이저를 하기 때문에 아직.